자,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타당도 신뢰도 제가 그 과녁 그려서 다 말씀드렸죠. 네. 자, 그 신뢰도하고 이제 타당도 조금 더 깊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뢰도를 측정할 수 있는 도구? 하여튼 그 신뢰도를 측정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게 세 가지예요. 하나가 일치율, 또 하나 카파 통계량, 그 다음에 상관계수. 요게 신뢰도를 측정할 수 있는 도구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 간호학에서 요 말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제목만 제가 써놨습니다. 일치율, 카파 통계량, 상관계수 이런 것들 모두 <clears throat> 신뢰도랑 관련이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 간호학에서는 타당도에 대해서는 깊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타당도에 대해서 깊게 들어갈 건데, 자, 타당도를 측정할 수 있는 도구를 그리기 위해서는 표를 제가 좀 쓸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들은 책에 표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지 않으셔도 돼. 자, 요거는 뭐냐면요. 기존의 확실한 검사 방법이 있어요. 기존의 확실한 검사 방법에 의해서 환자로 판명이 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환자가 아닌 걸로 판명이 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새로운 검사 방법이 개발이 된 거예요. 새로운 검사 방법. 개발이 돼서 이 검사 방법에 의해서 검사를 했더니 양성으로 나왔어요. 환자로 나왔다는 거지. 음성으로 나왔어요. 환자가 아닌 걸로 나온 거예요. 자, A, B, C, D. 자, A라는 사람들은 기존의 방법으로도 환자였고 새로운 검사 방법으로도 환자로 밝혀진 사람. 자, B라는 사람들은 기존의 검사에서는 환자가 아니었거든. 근데 새로운 검사에서는 환자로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요 새로운 검사 방법이 정확하냐, 타당도를 검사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럼 새로운 검사 방법의 타당도를 검사하는 방법에는 뭐가 있는데, 자, 모두 어, 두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하나는 음, 민감도, 그다음에 또 하나 특이도, 또 하나 예측도. 이렇게 해서 기억하시면 돼. 아까 신뢰도를 측정할 수 있는 도구 세 개라 그랬습니다. 타당도를 측정할 수 있는 것도 역시 세 개구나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민감도는 뭔데요? 자, 민감도는 저는 이렇게 했어요. 민감해서 병에 걸렸다. 이렇게 했거든요. 결국 환자를 제대로 이 검사가 환자로 받느냐 이거야. 그러니까 환자 얘기예요. 환자를 환자로 받느냐. 자, 그러면 기존의 환자가 누군지 혹시 아세요? 기존의 환자 누구세요?
A하고 C죠. 그렇죠? A하고 C 중에서 진짜 환자로 본 거는 누군데요? A. 요게 민감도예요. 환자를 환자로 받느냐 이겁니다. 그다음 특이도는요. 저는 특이도 이렇게 했습니다. 특이해서 병이 안 걸렸다 이렇게 했습니다. 결국 건강한 사람을 건강한 사람으로 받느냐 이 검사가. 자, 건강한 사람 누구세요? B 플러스 D지. 이 중에서 건강한 사람으로 찍은 사람 누구세요? D. 요게 특이도예요. 외우셔야 돼. 민감도, 특이도 기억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예측도는 다시 둘로 나뉘어요. 자, 양성 예측도, 또 하나 음성 예측도. 자, 양성 예측도는 양성으로 나온 사람 중에 진짜 환자가 누구냐 이거죠. 자, 양성으로 나온 사람 누구세요? A하고 B지. 이 중에서 진짜 환자 누군데요? A. 이게 양성 예측도입니다. 그렇죠? 그럼 음성 예측도 쉽겠네. 음성으로 나온 사람 중에 진짜 환자가 아닌 사람을 고르시면 되겠지. 자, 음성으로 나온 사람 C 플러스 D분의 D. 이게 음성 예측도예요. 그렇죠? 아, 식은 외우셔야 돼, 일단. 그러면 민감도가 높게 나오면 이 검사는 정확한 검사다. 양성, 특이도 높게 나오면 이 검사는 역시 정확한 검사다. 양성 예측도 음성 예측도 모두 높게 나오면 이 검사 도구는 정확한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렇죠? 자, 이제부터 조금 헷갈리게 해드릴 겁니다. 우리 간호학이 약간 헷갈리게 자꾸만 있어서. 자, 일단 요거 뭘까요? A 플러스 C분의 C요. 뭘까요? 환자인데 뭘로 한 거예요? 음성으로 나온 거지. 그치? 얘 음성은 음성인데 진짜예요? 가짜예요? 가짜지. 환자인데 음성으로 나왔잖아요. 의 음성률이에요. 요거의 반대 개념입니다. 그쵸? 그럼 얘가 높게 나오면 얘는 낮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맞지? 그치? 그러니까 결국 의 음성률은 낮게 나올수록 그 검사 도구는 정확한 거예요. 맞지? 자, 그러면 요건 뭐예요? B 플러스 D분의 B요. 뭐예요? B 플러스 D는 환자가 아니지. 근데 뭘로 나온 거예요? 양성으로 나왔어요. 그치? 그럼 이거는 의 양성률이에요. 가짜 양성이에요. 이것도 역시 낮게 나올수록 이 검사 도구는 정확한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맞지? 자, 그럼 이것도 볼게요. 자, 정신 차리셔야 돼. A 플러스 B분의 B요. 뭐예요? 양성인데, 양성인 자인데 뭐예요? 건강한 사람이지. 그치? 건강한 사람이니까 음성 나온 거지. 음성. 맞지? 가짜지, 이거. 가짜. 맞아요? 맞아요?